짠. 지금 휴가를 내고 부모님 일 도와드리러 시골에 왔다가 일이 끝나고 잠깐 시간이 돼가지고 집 앞에서 프로그로 낚시를 한번 했는데 가물치가 떡하니 물어주네요. 아, 진짜 카메라 켰으면 이거 아, 아쉬운데 지금 카메라를 급하게 달고 왔는데 또 고기가 나와 줄련가 모르겠네요. 아, 호야 보고 있냐? 이거야 가물치는. 프로그 낚시. 아, 지금 가물치 이게 없어서 일단 급한 대로 롱로즈랑 이걸로 준비했는데 이게 풀어질란가 모르겠네. 아. 어우, 힘 보소. 힘이 장난이 아니네. 에이. 어, 빠졌다. 어, 어, 빠졌어. 운이 좋구만. 아이씨. 아, 아. 갔다 오니까 빠지네. 카메라 없이 지금 잡아놓은 게 세 마리 정도 되는데 한번 낚시를 더 해보고 안 나오면은 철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야, 프로그가 망가지기 직전이네. 망가졌구나. 그래도 낚시는 할 수는 있으니 이걸로라도 다시 한번. 음, 프로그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주 저렴한 거. 한 마리만 더 놔주라. 카메라 켰으니까 한 번만.
어, 카메라만 키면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어, 뭐야, 바늘이 또 펴졌네. 아, 좋았어. 프로그를 하나 바꿔야겠네. 꼴랑했다. 아, 아 근데 수초가 너무 많아가지고 손맛 좀 느끼고 싶은데 조금만 방심하면 감겨버려가지고. 이제까지 집에 와서 낚시를 붕어 낚시밖에 안 해봤는데 처음으로 가물치 낚시를 해서 잡았네. 짧은 시간에. 아, 착, 착, 착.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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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요? 오나요? 아, 있을 것 같은데 또. 와, 루어 산 이후로 방금 처음 제대로 액션이 나왔네. 물어라. 바로 캐스팅해.
아, 어, 물었다. 아, 입질했는데 아예 다른 방향. 어? 입질. 아, 놓쳤어. 아, 작은 놈이었네. 음, 안녕하세요.
어디 났구나?
예, 예, 가물치 잡아.
거기 물어? 못 잡았냐?
예?
못 잡았어.
가물치 잡았어요.
가마치 뭐냐?
아, 저 논에다가 넣어놨어요, 지금.
모르다가 엄마 그 글로야.
예, 한 요만, 요만한 거.
맙소사 멍청한 눈 어떻게 다 그런지 가마치가 모르지.
<laughs> 세 마리 잡았어요, 그래도.
오마 오마. 그래 많이 낚아라.
예. 어, 아, 한 번만 더. 거기 있었구나. 입질을 했는데. 그래도 희망이 있다. 어, 와, 이제 왔구나. 아이, 들어가지 마. 우와.
우와, 크다 이거는. 우와, 진짜 뱀 같다. 어, 이거 무게가 좀 한데 이거 너무. 아. 우와. 오. 와, 내 루어. 우와. 겁나 크다. 신발. 대가리 겁나 크다. 어, 잡았어. 와, 마지막 역대급 크기. 와, 일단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집에 가서 정리하겠습니다. 하, 낚시는 이렇게 호야. 잘 보고 있니? 아, 한 마리 더 이제 보니까 논에 빠져가지고 건질 수가 없었네. 그럼 다음에는 배스 잡는 영상을. 짠.